근데 이게 웬걸 진짜 너무 싸게 되었네요. 오늘 소고기 사드세요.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뭘까요? 네, 2485만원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낙찰받아 드렸습니다. 시작가 2180만원, 매매 시장 시세 3100만원 후반가량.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4만 킬로밖에 안 되고 노블레스 스페셜에 추가 옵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예상 가격은 2800만원 초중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기업 자동차 경매로 차사 문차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실제로 타고 다니는 차량이기도 하지요. 네, 바로 더뉴카니발, 네, 중고차 경매로 낙찰받은 후기를 영상으로 설명해 드릴 건데, 물론 저는 올뉴 카니발을 타고 다니기는 합니다. 저는 다자녀라서 네, 카니발 말고는 선택지가 없어요. 네, 물론 많은 다자녀분들 부모님께서는 카니발을 선택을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패밀리카 독보적으로 인기가 많다. 물론 요즘에 스타리아도 있지만은 그래도 카니발이 인기가 여전히 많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카니발 4세대 신형 같은 경우는 가격이 좀 비싸죠. 조금 부담이 되기 때문에 네, 이제 한 단계 낮춰서 더뉴 카니발 알아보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번에 낙찰은 어떤 거냐면은 더뉴 카니발 연식 짧고 주행거리도 짧으면서 주행거리도 이제 몇만 킬로 안 된 거예요. 그런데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입니다. 추가 옵션도 많이 들어가서 네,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어떻게 싸게 잘 낙찰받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장점은 또 뭐고, 저 문차사가 어떻게 일반인분들이 경매 진행을 못하는데 옆에서 대행 업무를 도와드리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출고 전에 이렇게 이제 사진을 찍은 거고요. 네, 이제 번뜩번뜩하니 굉장히 보기 좋죠. 네, 마지막으로 출고 전에 이렇게 확인하고 차량을 잘 보내드렸습니다. 맨 처음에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명함을 보내드리고요. 경매 매뉴얼도 같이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경매 매뉴얼을 받아보시면은 경매 진행 절차, 시스템 안내 절차, 경매 일정에 대해서 충분히 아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저를 많이 괴롭혀 달라고 해요. 이 내용이 뭐냐면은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고 전날 저녁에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는데, 리스트에는 차종 등급, 주행거리, 연식, 색상, 시작가, 경매장 평가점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관심 차량이 있으시면 출품번호를 선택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면은 저는 상세 정보 보내드리고 실차 점검해 드리고, 그리고 매매 시장 시세, 경매 시작가, 예상 가격 뭐 이렇게 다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거 보시고, 그리고 실차 점검, 점검 의견도 보시고 경매 진행하실지 판단을 하시면 되는데, 이 출품 번호를 최대한 많이 찍어주시면 돼요. 그게 저를 괴롭히시는 방법인데, 그게 바로 중고차를 저렴하고 성능을 확실히 알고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왜 그런 건지 계속해서 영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마케팅을 하고 있는 게 밴드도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유튜브, 그리고 블로그, 이렇게 세 가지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유튜브랑 블로그는 낙찰 후기 올리고 있고요. 밴드에는 경매 전체 리스트를 매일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거 밴드 무료로 그냥 가입하시고 정보 제공 무료로 매일매일 확인해 보시고 시세 참고하시면은 중고차 구입하실 때 분명히 큰 도움이 되실 거고요. 이번 고객님께서는 제 거 밴드 보시고 출품번호를 미리 이렇게 4080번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그러면은 저는 4080번 상세 정보를 찍어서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외판 교환은 조금 있지만은 요거는 3만 킬로밖에 안 된 차량이에요. 네, 그리고 추가 옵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자신있게 추천해드린다라고 했고요. 궁금하신 것들 이렇게 이제 질문을 남겨주시면은 저 문차사가 이렇게 답변을 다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네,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다 남겨드려요. 뭐 오전이든 새벽이든 저녁 늦게든 언제든 다 남겨드립니다. 하지만 경매는 오후 1시에 진행이 되고 있어요. 보통 이제 11시 전에 좀 최대한 미리 이렇게 좀 질문사항이라든지 실차점검 요청이라든지 경매 당일 오전 11시 전에만 미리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전날에는 언제든지 뭐 새벽에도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경매 당일날 뭐 12시 이렇게 촉박하게 실차 점검 요청하시는 것보다는 경매 전날 저녁에 미리 새벽이라도 미리 찍어주시는 게 훨씬 편하고 좋아요. 네, 그런 내용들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실차 봐드릴까요? 하니까 네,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실차 꼼꼼히 보고 연락드린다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경매 일정은 어떻게 되는지 먼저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경매 일정이 이렇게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경매 리스트 받아보시고 관심 차량이 있으시면은 경매장에 방문을 하셔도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은 대리차 위탁으로 진행하셔도 되니까요. 지금 여기 이제 영상 보시는 낙찰 후기는 대리차 위탁건으로 낙찰받은 후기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장점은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장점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 문차사가 생각보다 인기가 많습니다. 경매장에 제가 이제 방문을 해서 이렇게 외관, 내부, 그리고 추가 옵션 사항은 어떤지, 옵션 사항은 어떤지, 차량 컨디션 상태는 어떤지 이렇게 여러 장의 사진을 다 찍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점검 의견을 꼼꼼하게 다 남겨드립니다. 네, 4080 카니발입니다. 연식 주행거리 대비 양호하기 때문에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외관의 장기수는 총 3판가량 보이지만은 도색은 예산 절감 차원에서 한 판만 하고요. 나머지는 광택으로 장기수 날리고 좋은 측은 찍어 바르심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문콕은 3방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4짝 다 많이 남았습니다. 상태 좋네요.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터보 냉각수 누수 미칩니다. 수리비용 감안하셔야 됩니다. 자, 이런 수리비용 다 딜러가 업자 가격으로 수리해드리고 있고요. 경매 진행 전에 수리비용 감안하고 입찰 시도를 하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오히려 더 좋은 거예요. 수리비용을 알고 구입을 하고, 그리고 이 부분은 수리를 하면 앞으로 수리를 안 해도 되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매매 시장하고 차이점이 이거예요. 바로 뭐냐면은 매매 시장에선 최대 안 좋은 걸 숨기려고 그러겠죠. 그런데 경매장 대행하는 입장으로서 저는 무조건 안 좋은 거를 드러내고 아니다 싶은 건 애초에 추천도 안 합니다. 왜 그러냐, 어차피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고 경매는 하루에 약 1000대가량이 출품이 되는데 굳이 안 좋은 거 추천해서 욕먹고 소개도 못 받고 시달리고 이럴 바에는 절대 추천 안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 문차사 마인드는 이렇다. 그리고 최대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낙찰받아 드리면 나중에 분명히 소개로 돌아올 걸 뻔히 알기 때문에 제가 이 경매만 10년가량 합니다. 당연히 중고차 소개해주고 싶죠. 잘 구입했고 싸게 구입했고 이렇게 좋은데 나만 할 수는 없잖아. 이런 마인드로 항상 소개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네, 그러기 때문에 항상 더더욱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낙찰받으면 더더욱 신경 써드리려고 최대한 신경을 쓰고 있어요. 여기 이제 보시면은 4만 킬로대 뭐 이런 게 이제 뭐 3천만 원 조금 넘게 되어 있죠. 네, 3,100만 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시작가 2,180만 원, 매매 시작 시세 3,100만 원 후반가량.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4만 킬로밖에 안 되고 노블레스 스페셜에 추가 옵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예상 가격은 2,800만 원 초중반입니다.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물론 4세대 옵션 낮은 것도 요 정도 가격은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주행거리가 짧고 옵션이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차량을 자신있게 추천을 해드린 거고요. 한번 2800 정도 가보시죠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경매장에 가면은 차 한 대 실차 점검하는데 적게는 30장, 많게는 한 40장 넘게 이렇게 사진을 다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3만 킬로밖에 안 됐어요. 진짜 너무 좋죠. 네, 옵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smart cruise control, 네, 요 옵션도 당연히 있죠. 이렇게 이제 추가 옵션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네, 진행 부탁드릴게요. 네, 선수 금액이랑 계좌번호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남겨드렸고요. 네, 이렇게 먼저 말씀하시는 거는 제 거 경매 매뉴얼을 꼼꼼하게 보셨거나 혹은 이 영상을 꼼꼼히 보셨겠죠. 혹은 블로그 낙찰후기, 유튜브에는 제가 너무 일이 바쁘기 때문에 영상을 자주 업로드는 못하지만 블로그에는 낙찰후기 최대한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20개 넘게 올리고 있어요. 네, 이런 내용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안내 멘트 올려드리고 계약금 확인하고 경매 진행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게 웬걸 진짜 너무 싸게 되었네요. 오늘 소고기 사드세요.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뭘까요? 네, 2485만원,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낙찰받아 드렸습니다. 물론 이런 건 자주 나오진 않아요. 이제 낙찰받고 끝이냐, 그게 아니라 이렇게 외부 성능을 맡아서 경매장 점검 의견과 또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문제점이 있다 그러면 클레임을 걸어서 환불 또는 보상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중고차지만 차량 성능을 확실하고 안전하게 구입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1차적으로 먼저 경매장에 들어오면 성능 점검을 하고 점검 의견 내놓고 경매 진행할 수 있게 도와주는 매개체 역할을 하고요. 저 역시도 경매장에 방문해서 실차 점검해서 컨디션 상태나 점검을 꼼꼼하게 해드리고 점검 의견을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3차적으로 이렇게 외부 성능을 맡아요. 그리고 이제 4차적으로 성능 책임보험 한 달에 2000km가 있죠. 필터망을 걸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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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중고차지만 구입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일단은 현대, 롯데, AJ, K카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대기업 사설경매장에서 경매가 열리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 성능은 안전하게 구입하실 수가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감사합니다. 송금했습니다. 네, 이렇게 의견을 남겨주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실내 복원 할지 말지 이렇게 작업 지시 내릴까요? 이렇게 다 이렇게 하나하나 사소한 것까지도 다 신경을 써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미리 사전에 경매장에서 찍어드린 거예요. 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생활기스라 괜찮네요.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거는 사실 뭐 이제 좀 닦고 이러면은 티는 거의 안 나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되고요. 나머지 이제 광택이나 도색 이런 거 하고 차량을 깔끔하게 잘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실내 클리닝이에요. 이렇게 이제 다 시트 걷어내서 시트도 이렇게 구석구석 하나하나 이제 다 깔끔하게 찍어드리면서 연락을 드렸고요. 늦어서 죄송합니다. 출고 준비 끝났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출고까지 다 신경을 써드렸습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는 차량 받으러 오시는 것도 탁송으로 받으셨어요. 이 말은 뭐냐면 전국 어디서든 이 경매를 진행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전 및 후처리까지 다 신경 써드리고 등록증도 다 신경 써드리니까 그냥 차량만 받으시면 돼요. 이렇게 감사하게 인증샷 사진도 이렇게 남겨주셨고요. 차량 잘 받았다라고 하십니다. 이제 퇴근해서 늦었습니다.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광고할게요. 소개한다는 거죠. 소개하신다는 건데 이런 마인드를 알기 때문에 저 역시 항상 꼼꼼하게 최대한 신경 써드리면서 내 차를 보듯이 내 차를 구입하듯이 네, 이렇게 꼼꼼하게 점검해드리고 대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니저 역할을 성실히 하고 있죠. 이래야지 제가 이제 먹고 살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소개도 많이 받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꼼꼼하게 다 신경 써드리고 차량 깔끔하게 신경 써드린 후 네, 차량을 잘 보내드렸습니다. 저 이렇게 해서 문차사 낙찰후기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밴드를 가입을 하시면은 중고차 경매 전체 리스트를 매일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은 뭐 수입차 뭐 요렇게 해서 차량 차종별로 이렇게 다 올리고 있고요. 닛산, 도요타 뭐 이렇게 다 올리고 있습니다. 물론 제네시스도 다 올리고 있죠. 이렇게 EQ900 이렇게 다 올리고 있고, 그리고 현대, 기아 차량도 있고, 이제 쉐보레 등 각 제조사별로 이렇게 경매 전체 리스트를 매일매일 올리고 있으니까 차량 정보들 그리고 시작가는 어느 정도에 올라오는지 이런 정보들 참고하시면은 분명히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여기 공지사항 보시면은 낙찰 받으신 분들이 이렇게 직접 후기를 올려주세요. 감사하게도. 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내용 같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 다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좀 괜찮다 싶은 것들 이런 자료들은 좀 보셨으면 하는 자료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 자료들도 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은 분명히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 거 밴드는 어떻게 가입하시냐면은 네, 이제 이거는 PC 버전인데 여기 이제 더보기란 보시면 돼요. 영상 밑에 더보기란 이렇게 누르시면은 네, 이제 이렇게 블로그 링크도 있고요. 밴드 링크도 있습니다. 굳이 더보기를 안 누르셔도 PC 버전에서는 이렇게 바로 보이니까요. 요 링크 클릭하셔서 네이버 밴드 가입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요 밑에 이건 뭐냐, 이제 블로그 링크예요. 블로그 링크인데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경매 낙찰 후기 굉장히 많은 후기들이 있고요. 고객님분들하고 저하고 이제 어떻게 대화를 나누면서 낙찰 받는지 이런 과정들 다 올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모바일용은 여기 이제 더보기란을 눌러야 돼요. 요 영상 밑에 더보기란 누르시면은 이렇게 이제 네이버 밴드 링크가 나옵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또한 댓글에다가 고정 링크로 이렇게 네이버 밴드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요거 클릭하셔서 꼭 고급 정보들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